안녕하세요. 박래호TV 안전운전 삼백육십오 일 박래호입니다. 여러분, 화물운송종사 자격증 취득하기 위해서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여러분과 같이 지난편은 제 핵심 강좌 이 강좌 도로교통법 공부했습니다. 오늘도 역시 삼 강좌를 통해서 더 남아있는 도로교통법도 여러분과 같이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지요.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교재를 잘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교재에 보시게 되면 일 쪽에서도 십이 쪽까지는요, 시험을 보는 방법에 대한 걸로 되어 있고요. 직접, 네, 직접적인 공부는요, 십삼 쪽부터 삼십 쪽까지 도로교통법 요점 정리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께서 이걸 쭉 한번 훑어보시게 되면 저와 같이 삼십일 쪽에서부터 사십사 쪽까지 구십육 문제 도로교통법 문제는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십칠 번 문제까지 풀었죠. 오늘 제삼 강좌에서는 십팔 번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린이 보호구역 등에서 설치되어 있는 속도 제한 표시, 교통 표지판이 테두리가 되어 있죠. 그 테두리가 사용되는 색깔은 어떤 것이냐? 여러분 운행하면서 어린이 보호지역 다니면서 기억나시나요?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어린이 보호지역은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운행해야 됩니다. 어린이 보호지역입니다. 여기는 횡단보도입니다. 라고 하는 표지가 있는데 문제는 뭐예요? 이 문제예요. 속도 제한 표지 테두리 선은 어떤 것이냐? 적색으로 되어 있네요. 따라서 일 항 적색으로 여러분께서 체크하시면 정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십구 번 문제. 다음 중 노면 표시에 사용되고 있는 색상 중 황색이 의미하는 것. 노면에 노란색, 황색으로 페인트로 칠해져 있는 건 어떤 것이냐? 반대 방향의 교통과의 분리 표시다. 역시 중앙선이라는 개념이에요. 가는 방향, 오는 방향으로 분리할 때 어떤 색으로 되어 있다? 이와 같이 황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따라서 일 항 반대 방향 교통과의 분리 표시로 되어 있다. 맞는 답인데 여기서는 의미가 아닌 것 그랬으니까 틀린 걸 고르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노상 장애물 및 도로 중앙 장애물의 표지다. 보시죠. 어떤 것이죠? 이와 같이 도로에 여유가 있을 때 이와 같이 화단 같은 걸 갖다 놓고 가는 차, 오는 차에 어떤 부딪힘이 없도록 분리했어요. 그때도 역시 뭐한다? 황색선으로 이렇게 분리를 해놨어요. 따라서 십구 번 문제 의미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황색이다. 이것도 황색이다. 다음 삼 번 사망 봐요. 지정 방향의 교통 분리 표시다. 지정 방향은 뭐예요? 같은 방향으로 갔을 때 분리하기 위해서 황색 쓰나요? 아니지요. 이렇게 되어 있죠. 같은 방향으로 갈 때는 이와 같이 하얀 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서로의 자동차가 부딪힘이 없이 제대로 쭉 가라 라고 하는 그 의미에서 황색이 아니에요. 같은 방향일 때는 뭐다? 백색으로 되어 있다. 이건 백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이건 뭐예요? 황색. 이 항도 황색이에요. 주차 또는 주차금지. 여러분 아시죠?
도로 가장자리에 주차해서는 안 됩니다. 이때도 역시 뭐예요? 황색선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최근에는 또 어떤 거? 빨간색도 나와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요새 이건 뭐예요? 소화전 같은데 소방시설 있는 데는 더 예민하게 차를 세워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하는 의미를 예민하게 주기 위해서 빨간색으로 되어 있지만 일단은 주정차 금지 이와 같은 황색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정답은 어떤 거예요? 사망, 지정방향 하얀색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아시면 될 거예요. 이십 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 방향의 교통을 분리하고 경계하는 표시를 위한 노면 표시 색상은 어떤 것이냐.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것이죠. 동일 방향, 같은 방향으로서의 가는데 교통을 분리한다. 부딪힘이 없도록 분리한다. 어떤 색이죠? 백색으로 되어 있죠. 따라서 이십 번 문제는 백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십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죠. 다음 중 노면에 표시된 버스 전용 차로 색깔 어떤 것이죠? 설명 안 드려도 아시겠죠? 청색으로 되어 있죠. 버스 전용 차로는 청색으로 선을 그어놨다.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어요. 자, 이런 문제만 나오면 그냥 거저먹기 같은 그런 기분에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어요. 동일 방향은 하얀색, 백색, 양방향 쪽은 뭐다? 황색, 버스 전용 차로는 뭐다? 청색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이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열거하는 용어 중에 그 의미가 다른 것 그랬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이해하십시오. 의미가 다르다. 무언가 용어 중에 하나가 다르다는 거예요. 세 가지는 같은 얘기고 하나가 엉뚱한 얘기다. 그런 거예요. 자, 어떤 것이냐? 갓길, 여러분 아시나요? 이게 갓길이에요. 고속도로 같은데 정상적인 도로에 차로가 쭉 있는데 고장난 차량이나 특별한 문제가 있었을 때 가장자리에 쓸 수 있는 그런 곳이죠. 이걸 갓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의미냐? 갓길이라고 하는 것은 길 가장자리란 말이죠. 길 가장자리인데 예전에는 뭐라고 그랬다? 노견이라고 그랬어요. 이 노자는 길노자를 얘기합니다. 길노자. 그 다음에 견자예요. 견자는 어깨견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어깨견. 그러니까 우리가 견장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군에서 계급장 달 때 견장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길의 어깨다 그런 얘기예요. 이걸 한문으로는 노견, 한글로 얘기한다면 길 어깨. 그래서 이제 노견도 좀 그 말이 좀 이상하고 길 어깨란 말도 좀 그렇지 않느냐 해서 점차적으로 변화돼서 지금 뭘로 쓰고 있다? 갓길이라고 했다. 예전에는 노견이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길 어깨라고 그랬습니다. 최근에는 뭐라고 한다? 갓길이라고. 이 세 가지는 바로 뭐다? 같은 의미다. 그러나 중앙분리대 여러분 아시죠? 고속도로 같은 데 중앙분리대 있잖아요. 따라서 중앙분리대는 이 세 의미하고는 전혀 다른 엉뚱한 얘기다. 그래서 다음 중 열거하는 용어 중에서 그 의미가 다른 것은 갓길, 노견, 길 어깨는 같은 말인데 중앙분리대는 엉뚱한 말이다. 따라서 여러분께서는 사항에다 체크하시게 되면 정답으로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차로의 설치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 그랬어요. 차로를 설치할 때는 차선을 표시해야 되겠죠. 일 차로, 이 차로, 차선으로 분류합니다. 그 다음 이 항. 차로는 도로의 우측으로부터 일 차로로 한다. 차로를 정리할 때 일 차선, 이 차선, 삼 차선 그렇죠. 일 차로, 이 차로, 삼 차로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요. 자, 중앙선이 있어요. 중앙선에서부터 일 차로, 이 차로, 삼 차로, 사 차로라고 한다. 그러니까 좌측으로부터 일 차로, 이 차로, 삼 차로, 사 차로라고 하지, 이쪽에 가장자리 쪽에 있는 여기서부터 일 차로, 이 차로, 삼 차로, 사 차로로 가지 않는다. 따라서 여기에서 차로는 도로의 우측이 아니고 좌측으로부터 일 차로로 한다. 이렇게 여러분이 체크해 나가면 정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삼 항은 답이 맞는가 볼까요? 보도와 차도의 구분이 없는 도로에서는 길 가장자리 구역을 설치해야 된다. 이건 어떤 거예요? 지난번 이 편에서 공부했던 것이죠. 인도를 놓을 수 없는 환경이 되는 도로에서 차하고 같이 보행자하고 같이 갈 때 그 가장자리, 인, 보행자가 갈 수 있는 그곳은 뭐예요? 길 가장자리 구역이다. 그래서 보도와 차도의 구분이 안 되는 그런 상태의 도로에서는 길 가장자리를 설치해야 된다. 맞는 얘기죠. 차로는 지방경찰청장이 설치한다. 맞는 얘기예요. 정확하게 사항 알아두세요. 예전에 나왔던 문제 어떤 것이다. 다음 중 차로를 설치하는 사람은 누구냐? 이렇게 나온 문제가 있어요. 그때 지방경찰청장이다 라고 하는 곳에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주는 이십삼 번 문제의 정답은, 답은 여기에서 뭐예요? 틀린 것이 답이 되겠죠. 예, 우측이 아니고 좌측으로부터 일 차로, 이 차로 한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항에다가 체크하시게 되면 정답을 정확하게 체크. 다음 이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차로에 따른 통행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 틀린 것 그랬어요. 역시요. 자, 도로 외의 곳으로 진입할 경우에는 보도를 횡단하여 통행할 수 없다. 일 항부터 우리가 풀어보도록 하죠. 도로 외의 곳으로 진입할 경우 보도를 횡단하여, 자동차가 횡단하여 통행할 수 없나요? 자, 어떤 것을 생각하면 될까요? 우리가 어떠한 건물을 들어갑니다. 또 내지는 주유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차로가 쭉 그니 이제 정리가 돼 있었단 말이죠. 차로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제 인도가 있어요. 인도가 쭉 있는데 이쪽에 뭐예요? 건물에 들어가야 돼. 또 주유소에 들어가야 돼. 그러면 이 인도를 뭐예요? 이렇게 넓혀놔 가지고 인도를 통해서 횡단할 수 있도록 돼 있잖아요.
따라서 인도를 횡단할 수 있다. 횡단할 수 있다. 건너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도로 이외의 곳으로 어떠한 건물에 들어간다든가 주유소 같은 데를 들어갈 때는 뭐예요? 보도를 횡단하여, 횡단하여 통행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있다라고 돼야 되겠죠. 따라서 일 항이 여기에서 틀린 얘기가 됩니다. 따라서 일 항이 여기에서는 답이 될 거예요. 자, 보도와 차도가 구분된 도로 위에 차만은 차도로 통행해야 된다. 보도하고 차도가 구분되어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자동차는 차도로 가야 되겠죠. 맞는 얘기가 됩니다. 자, 삼 항 보도를 횡단하기 직전에 일시정지해서 좌우 우측의 교통등을 살핀 후 진입한다. 이 보도를 횡단으로 해갈 때 어떤 건물에 들어간다든가 또 내지는 주유소에 들어갈 때는 어떻게 해요? 보행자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 정지해가지고 좌우를 살핀 다음에 들어가라. 정확한 이해가 되겠죠. 다음 사항. 차만은 도로 중앙 우측으로부터 통행해야 된다. 모든 자동차는 도로 중앙에서 우측으로 가야 돼. 중앙에서 우측으로 가야지 중앙에 좌측으로 가면 안 되겠죠. 따라서 이것도 정확한 이해가 됩니다. 따라서 이 이십사 항의 문제는 뭐예요? 틀린 걸 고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틀린 거에 대한 그 답은 일 항인데 요것만 자꾸자꾸 암기하시려고 마시고 이 항, 삼 항, 사 항은 왜 맞는가, 이것을 여러분이 이해하시게 되면 어떤 문제가 어떻게 변형돼서 나온다 하더라도 쉽게 맞출 수 있다. 따라서 이십사 항에 대한 정답은 다시 한번 여러분이 공부를 또 예습, 복습을 하세요. 어떤 것이다? 일 항이라고 하는 것이 틀렸다. 도로 이외의 곳으로 진입하는 자동차는 보도를 통행할 수 있다. 주유소 들어갈 때 보도를 넘어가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좌우 살펴서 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버스 전용 차로로 주행할 수 없는 차종은 그랬어요. 버스 전용 차로는 소형 자동차가 가면 안 되죠. 또 다인승, 많은 자동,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는 자동차의 교통 편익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버스 전용 차로 개념이에요. 따라서 삼십육 인승 이상의 대형 승합자동차 버스 전용차로 갈 수 있죠. 삼십육 인승 미만의 사업용, 삼십육 인승이 안 된다 하더라도 스물여덟 명 탔다. 또 내지는 삼십이 명 탔다. 이때는 뭐예요? 사업용, 영업용 자동차는 버스 전용차로 갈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어린이를 운송할 목적으로 승인된 어린이 통학버스도 역시 버스 전용차로 운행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세 명 이상 승차한 승합자동차, 승합자동차인데 세 명이 탔다? 이것은 다인승이라는 개념이 아닙니다. 따라서 이 이십오 번 문제는 사항이 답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세 명 이상 정도 탈 정도 같은 승합자동차는 버스 전용차로 가서는 안 된다. 정확하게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이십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설명 중 차로에 따른 통행 방법으로 틀린 것 그랬어요. 차로 외의 장소로 진입할 경우는 보도를 횡단하여 진입할 수 있다. 아까 설명드렸고요. 이 항 안전지대 및 안전표지로 진입이 금지된 장소에는 들어가서는 안 되죠. 안전지대 이런 데는 절대로 가서는 안 됩니다. 자전거 도로 또는 길 가장자리 구역 등 안전표지로 통행이 허용되지 않는 곳으로 통행해서는 안 되는지, 허용이 안 됐으니까 통행해서는 안 되겠죠. 사항 앞지르기를 할 때는 앞 차량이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하나요? 앞지르기를 할 때에는 어느 경우이든지 간에 좌측으로, 좌측으로, 왼쪽으로 앞지르기를 해야지 오른쪽 차로, 우측 차로로 앞지르기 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이십육 번 문제는 여러분이 한 번만 관심 있게 라고 그럴까요? 좀 정신을 조금 뚜렷하게 생각하면서 풀게 되면 쉽게 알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일 항, 이 항, 삼 항은 왜 맞는지도 여러분이 알아두시고 사 항은 왜 틀렸느냐? 앞지르기 할 때는 좌측이 아니고 에, 좌측으로 에, 그 앞지르기를 해야지 우측으로 해서는 안 된다. 오른쪽이 우측이잖아요. 그래서 사항이 여러분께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고속도로 외의 도로에서 왼쪽 차로로 통해서는 안 되는 곳, 중앙분리대 옆에 있는 차로가 뭐예요? 왼쪽 차로죠. 왼쪽 차로. 그 이쪽이 이제 오른쪽 차로의 개념이고요. 왼쪽 차로로 가서는 안 된다. 대형 승합자동차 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되죠. 승용자동차, 소형 승합자동차, 중형 승합자동차는 왼쪽 차로로 갈 수 있으나 대형 승합자동차는 왼쪽으로 가서는 안 된다. 이 문제니까 여기에서 여러분께서 정답으로 체크해야 될 건 뭐다? 대형 승합자동차는 통행해서는 안 된다. 여러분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차로와 오른쪽 차로 운행해야 되는 자동차. 여러분 요점 정리해서 이제 공부하셨으면 잘 아시겠습니다. 한 번 더 여기서 보도록 하죠. 고속도로 외에 왼쪽 차로와 오른쪽 차로. 왼쪽 차로는 승용자동차 및 경형, 소형, 중형 승합자동차가 왼쪽 차로로 갈 수 있고요. 오른쪽 차로로는 대형 승합자동차, 화물자동차, 특수자동차, 건설기계, 이륜자동차, 그 다음에 원동기 장치 자전거 이런 것들이 이제 오른쪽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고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도 삼 차로인 고속도로에서 화물자동차가 운행할 수 있는 차로는 어떤 걸까요? 편도 삼 차로인 고속도로에서 자, 운행할 수 있는 차로, 화물자동차가 왼쪽 차로 갈 수 있나요? 가면 안 되죠. 왼쪽 차로의 개념이 뭐예요? 일 차로 가면 안 되죠. 삼 차로로는 갈 수가 있다. 어느 차로나 관계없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따라서 말도 안 되는 거고요. 따라서 편도 삼 차로인 고속도로에서 화물자동차 갈 수 있는 것은 오른쪽 차로의 개념 어느 쪽이다? 삼 차로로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이 차로로 나왔다고 한다면 일 차로, 이 차로 개념이 있는데 삼 차로의 개념이라는 자체는 오른쪽이라는 개념이에요. 따라서 이십팔 번은 삼 항에다 체크하시면 정답으로 체크가 됩니다.
다음 중 고속도로 외의 도로에서 차로에 따른 통행 차량의 기준으로 틀린 것이 이십구 번 문제예요. 자, 왼쪽 차로 승용차 및 경형, 소형, 중형 승합자동차. 왼쪽 차로 적재 중량이 일 점 오 톤 이상인 화물자동차. 아, 왼쪽 차로는 화물자동차 중에서도 뭐예요? 소형, 소형이 갈 수 있는 거예요. 어느 일 점 오 톤 미만, 미만, 미만인 자동차. 일 점 오 톤 미만은 일 점 오 톤 포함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왼쪽 차로는 적재 중량이 일 점 오 톤 미만인 화물자동차인데 이상으로 되어 있어요. 틀린 것, 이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른쪽 차로 적재 중량 일 점 오 톤 이상 화물자동차, 그 다음에 대형 승합자동차, 오른쪽 차로 또 원동기장 자전거, 이륜자동차, 특수자동차, 이렇게 여러분께서 차로에 따른 자동차 종류가 운행될 수 있는 자동차 종류가 정해져 있으니까 한 번 더 공부하시고 요점 정리 보시고 또 설명 들으시면 예, 확실하게 여러분이 예, 이해하실 수 있고 정답을 맞출 수 있을 걸로 봐요. 삼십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도 사 차로인 고속도로에서 차로에 따른 통행 차량의 기준으로 틀린 것 그래서요. 뭐가 틀렸느냐는 거죠. 자, 일 항. 일 차로는 어때요? 앞질을 하는 승용자동차 및 경형, 소형, 중형 승용자동차는 앞질을 갈 때 일 차로 갈 수 있겠죠. 일 차로 통행 차량 증가 등으로 인해서 부득이하게 팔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통행해야 되는 경우, 이것은 어떤 것이냐? 일 차로는요, 이와 같은 승용이나 경형, 소형 승합자동차가 갈 수가 있는데 화물자동차라 하더라도 교통체증으로 인해서 어떤 사고로 인해서 도저히 팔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가 나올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됐었을 때에 그때는 일 차로로 갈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다음 삼 항. 왼쪽 차로는 승용자동차, 이륜자동차 및 원동기 장치자동차. 왼쪽 차로는 일 차로 개념이에요. 그때에 원동기 장치 자전거, 고속도로 자체는 운행해서는 안 되지만 이륜자동차도 역시 운행해서는 안 되도록 되어 있잖아요. 따라서 정확한 답은 삼 항이니까 말이 안 되는 내용이다. 그래서 삼십 번의 정답은 삼 항이 되는 거고요. 오른쪽 차로는 화물자동차, 건설기계 및 특수자동차가 가는 곳이다. 삼십일 번 문제 보도록 하죠. 도로의 편리한 이용과 안전 및 원활한 도로교통의 확보라든가 도로의 관리를 위해서 도로관리청이 이것저것 도로 가장자리에 뭘 놓은 게 있어요. 말하자면 그 눈이 왔을 때 모래 같은 걸 놓기도 하고 제설 작업에 의해서 놓은 게 있죠. 그런 것들을 뭐라고 그래요? 도로의 부속물이라고 그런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교통안전표지판을 설치되어 있는 철길 건널목이 몇 종이 해당되느냐, 이런 얘기예요. 자, 교통안전표지판만 설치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우선 공부하는 방법이에요. 철길 건널목은 일 종, 이 종, 삼 종까지가 있어요. 사 종 건널목이라는 게 없습니다. 이게 여기서 답은 아니에요. 자, 교통안전 표지판만 설치되어 있다. 철도 건널목에는요, 차단기가 있는 게 있어요. 또 경고등이 있는 데가 있어요. 그 다음에 표지판만 있는 곳이 있단 말이죠. 자, 일 종이라고 하는 거, 이 종, 삼 종은 어떤 것이냐. 일 종은 세 가지 다 있는 곳이에요. 자, 차단기가 있고, 경보장치가 있고, 그 다음에 표지판이 있는 거. 이게 일 종입니다. 일 종. 그럼 이 종은 어떤 것이냐? 차단기. 요 자체는 없어요. 경고등과 그 다음에 뭐예요? 표지판만 있는 곳 이 종이에요. 삼 종은 어떤 것이다? 삼 종은 표지판만 있는 곳이에요. 따라서 표지판만 있는 곳 몇 종이다? 삼 종이다. 정답은 삼 항이에요. 사 종이란 말은 없다는 거고요. 일 종은 뭐다? 차단기, 경보기, 표지판. 이 종은 뭐예요? 차단기는 없어요. 경보기, 안전표지판. 삼 종은 뭐예요? 세 가지 중에 하나, 이와 같이 표지판만 있는 곳이다. 따라서 삼십이 번 문제는 삼 종을 물어보는 거예요. 따라서 교통표지판만 있는 철길 건너도 삼 종이다. 철길 건너는 몇 종까지 있다? 일 종, 이 종, 삼 종이 있다. 일 종은 어떤 것이다? 세 가지 있는 곳. 이 종은 뭐다? 두 가지만 있는 곳. 삼 종은 이와 같이 표지판 한 가지만 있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삼십이 번 문제 자주 나오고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문제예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번. 다음 중 차량이 도로의 중앙이나 좌측 부분으로 진행할 수 있는 경우 아닌 것. 중앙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도로 우측 부분의 폭이 차의 통행에 충분하지 못한 경우 어쩔 수 없이 중앙 쪽으로 가야 되겠죠. 일방 통행로일 때는 중앙 쪽으로 갈 수 있어요. 일방 통행 중앙 저 선이 없으니까. 도로의 파손이나 도로공사 기타 장애 등으로 도로 우측 부분으로 통행할 수 없을 때도 역시 도로 중앙이나 좌측으로 갈 수 있어요. 자, 우측 부분의 도로 폭이 차의 통행에 충분하게 여유가 있다? 이래서는 안 되죠. 우측에 충분한 여유가 있으면 중앙 쪽이나 에, 가운데로 가서는 안 된다. 그런 의미예요. 따라서 여기에서 정답은 사항이 되겠어요. 진행할 수 없는 경우 아닌 것. 다 이런 데는 각각 일 항, 이 항, 삼 항은 뭐예요? 중앙으로 갈 수 있다라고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되면 되겠어요. 삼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의 중앙을 통행할 수 있는 행렬로 올바른 것 그랬어요. 도로의 중앙으로 간다는 것은 중앙선이 있다. 이렇게 차로가 이쪽도 있고 차로가 이렇게 있고 있는데 이 중앙을 통해서 쭉 갈 수 있는 것은 뭐다? 지역 축제 행렬 중앙 쪽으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 가장자리로 축제했을 때 갈 수 있어요. 장의장렬 역시 우측으로 쭉 가면 됩니다. 차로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차로로. 학생의 행렬, 학생들이 어떤 뭐 행사할 때 간다. 역시 차로로 갈 수 있는데 우측으로 가야 돼요.
사회적으로 중요한 행사에 대한 시가행진, 사회적으로 중요한 어떤 행사로 인한 시가행진할 때는 중앙 쪽으로 차로로 갈 수 있다, 그런 거예요. 따라서 도로의 중앙을 통행할 수 없는 것은 어떤 것이다? 중앙으로 가면 안 돼요. 차로로 간다 하더라도 우측으로 가야 돼. 장애장애를 우측 가야 돼. 학생의 행렬도 우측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중요한 행사의 시가행진 때는 중앙 쪽으로 차로를 이용해서 갈 수 있다, 그런 거예요. 삼십오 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길 가장자리에 대한 설명 중 맞는 것 그랬어요. 자, 일 항 보행자가 도로를 횡단할 수 있도록 설치한 장소인가요? 아니죠. 길 가장자리는 인도를 설치할 수 없는 곳에 차로의 한쪽 편에 보행자가 갈 수 있는 곳을 길 가장자리 구역이라고 그러잖아요. 자, 보행자가 도로를 횡단할 수 있도록 설치한 장소 아니죠. 차도가 구분된 도로를 설치한다? 구분되지 않습니다. 보행자의 안전을 위하여 표시한 도로의 부분이다. 삼 항이 정확한 주어진 문제의 답이 됩니다. 자동차의 고장 등 긴급시 주정차를 하기 위한 곳 아니지요. 따라서 사항이라고 하는 것은 안전지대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고요. 여기에서 길 가장자리를 위한 설명 중 맞는 것, 보행자의 안전을 위하여 표시한 도로의 부분이다. 이렇게 해서 삼 항에다가 체크하시면 정답이 되는 거고요. 다음 문제 삼십육 번으로 넘어갑니다. 횡단보도에 대한 설명 중 맞는 것 그랬어요. 보행자와 자전거가 횡단할 수 있도록 안전표지로서 설치한 부분이다. 안전표지라고 하는 건 뭐예요? 횡단보도에 하얀 선 칠해져 있죠? 그걸 안전표지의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일 항이 정확하게 답이 나온 것 같아요. 이 항, 횡단보도는 보행자가 횡단하도록 만든 지역이다. 맞는 얘기죠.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일 항보다는 이 항이 조금 부족한 면이에요. 따라서 어쩌면 일 항이라는 그 문항이 안 나왔으면 이 항이 맞는 거 되겠죠. 여기서 나왔던 일 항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일 항이 좀 더 이 항보다는 정확한 얘기고요. 횡단보도는 차도의 전부, 차도의 전부는 아니죠. 횡단보도는 도로가 아니다. 횡단보도 역시 도로입니다. 따라서 삼십육 번에 주어진 정답은 여러분께서 이 항으로 표시하지 마시고요. 일 항에다가 표시하시기 바랍니다. 삼십칠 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안전지대한 설명으로 맞는 거 그랬어요. 안전지대, 길 가장자리 그게 달라요. 안전지대 알고 계시죠? 이와 같이 하얀 페인트로 칠해져 있는 것도 안전지대예요. 이와 같이 노란 페인트로 칠해져 있는 황색 선으로 되어 있는 것도 안전지대. 안전지대는 자동차가 고장났다든가 위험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안전지대를 갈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쪽으로 통행해서는 안 되고 질러 가서도 안 됩니다. 안전지대 잘 지켜야 됩니다. 자, 문제를 보도록 하죠. 긴급자동차만 통행할 수 있도록 갓길에 설치된 도로 아니지요.
횡단 보행자 및 차마의 통행 안전을 위하여 차도에 설치된 도로의 부분이다. 안전을 위해서 보행자라든가 자동차가 고장났을 때 거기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곳, 안전지대예요. 그 다음에 고장 차량 등이 비상주차할 수 없나요? 비상주차할 수 있는 곳이에요. 있는 곳이에요. 다음 사항. 노폭이 넓은 도로에서 통행의 원활을 위해 차도에 설치한다. 노폭이 넓다고 해서 안전지대 만들어 놓은 건 아니란 말이죠. 횡단하는 보행자라든가 차마의 통행의 안전, 또 고장난 차량이 가서 서 있을 수 있는 곳, 이것을 바로 안전지대. 따라서 여기서 정확한 답은 이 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교재에 보시게 되면요, 정답을 삼 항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것은 그 잘못되어 있는 그 교정을 잘못 봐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재에 삼 항으로 되어 있는 걸 이 항으로 정답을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삼십칠 번의 문제는 이 항에다가 여러분께서 체크하시고 교재는 이 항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어요. 다음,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의 자동차의 최고 제한 속도는 시속 몇 킬로미터입니까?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자동차 전용 도로에는 보행자가 가서는 안 되고 자동차만 다녀야 되는 도로를 자동차 전용 도로입니다. 이때 최고 속도 있죠? 최저 속도 역시 있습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는 최고 속도가 얼마? 구십이에요. 따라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숫자 밑에 밑에 줄을 그어 있는 건 최고 속도의 개념이에요. 자동차 전용 도로에 최저 속도가 있어요. 얼마? 삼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려야 됩니다. 이렇게 우회로 표시가 되어 있죠. 이것은 최저 속도 표시. 이것은 뭐예요? 최고 속도 표시예요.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의 최고 제한 속도는 그 구십 킬로미터, 최저 속도는 삼십 킬로미터. 여러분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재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봤어요. 역시 설명을 들으시게 되면 쉽게 이해 가실 수 있을 걸로 봐요. 한 번 더 여러분께서 복습하시게 되면 도로교통법 어떤 문제가 나와도 쉽게 풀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못 푸는 문제 계속 풀어가도록 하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방에 합격할 수 있도록 집중해서 공부하시면 좋은 성과가 있을 걸로 봅니다. 에, 핵심 강좌 제삼 편 도로교통법 두 번째죠. 다음 시간 도로교통법 세 번째 시간을 가지고 제사 강좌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면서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